타 치과에서 3년 전에 신경치료, 실활치 미백, 레진코어를 한 후 3년 만에 변색이 되었다고 올세라믹 크라운을 권유받고 내원하신 환자분입니다. 크라운을 하는 경우는 1. 작은 어금니 일부와 큰 어금니에서 신경치료를 하는 경우. 앞니의 경우 신경치료를 한다고 무조건 크라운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치아의 경우 앞니이므로 신경치료를 한다고 반드시 크라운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2. 치아 머리, 치질이 떼울 수가 없게 남은 경우. 이 경우는 신경치료를 해도 그냥 떼울 수 있을 정도로 치아 머리가 삭제됩니다. 그러면 밑에 프로토콜대로 진행을 하는데요. 제거하는 과정에서 검은 것들이 보입니다. 신경사체일 수도 있고 신경치료 과정에서 변색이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저런 것들이 남아 있어서 치아가 검게 보이는 것입니다. 일단 물리적 힘으로 그냥 제거만 해주었습니다. 단순히 물리적 힘을 가해서 검게 보이는 것만 제거했는데 환자분께서 만족하셔서 저 상태에서 재신경치료, 실활치 미백, 크라운을 하지 않고 레진 코어만 했습니다. 크라운을 하면 치아 수명이 줄어듭니다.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이 크라운입니다.